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흥미로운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시안교통 리버풀 대학교 엑스제이티엘유라고 하죠. 네, 거기 이천이십사 년 졸업생들이 해외 명문대학원으로 얼마나 진학했는지 그 현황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해요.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도 국내 정규학부 졸업생 취업 전형 보고서 이걸 입수했거든요. 여기서 핵심만 쏙쏙 뽑아서 그 의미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보고서 저도 봤는데 숫자들이 정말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렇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어, 보고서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졸업생이 총 삼천칠백육십구 명인데 이 중에서 팔십팔 점 구구 퍼센트, 와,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거죠. 네, 삼천삼백오십사 명이나 추가학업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더 공부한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삼천삼백오십사 명 중에서도요. 대부분인 삼천삼백이십사 명은 해외 석사 과정으로 갔고요. 그리고 열아홉 명은 바로 박사 과정으로 진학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음, 그냥 유학을 갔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어디로 갔느냐. 이 진학의 질입니다. 정말 세계 최상위권 대학으로 많이 갔거든요.
아, 질적인 측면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인데요?
네, 그 해외 석사 과정 진학자들만 놓고 봤을 때요. 어, 무려 사십이 점 구 퍼센트가 세계대학 랭킹 톱 텐 안에 드는 대학에 합격했어요.
와, 탑 텐이요? 거의 절반 가까이가요?
그렇죠. 범위를 좀 넓혀서 top 오십로 보면 팔십삼 점 육삼 퍼센트, 그리고 top 백 대학까지 보면요. 구십삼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구십삼 점 오육 퍼센트. 거의 대부분이 세계 백 위권 대학에 갔다는 거네요. 와,
네. 이 숫자는 XJTLU 교육의 퀄리티가 세계적인 명문대학원들이 요구하는 그 수준에 상당히 부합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정말 인상 깊네요. 학생들이 그럼 주로 어느 나라로 많이 갔나요? 혹시 뭐 영국 쪽으로 쏠림 현상 같은 게 있었는지도 궁금한데요.
아, 예리하신데요? 실제로 영국이 제일 많았습니다. 천구백십칠 명, 전체의 오십칠 점 일육 퍼센트니까 절반 이상이죠. 아무래도 뭐 리버풀 대학교와의 연계성 같은 게 좀 작용했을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런데 그 뒤를 이어서 호주가 칠백사십 명, 이십이 점 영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미국이 사백오십사 명, 십삼 점 오사 퍼센트, 그리고 싱가포르가 백삼십육 명, 사 점 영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기서 좀 주목할 만한 건 호주, 미국, 싱가포르 비중이 작년보다 늘었다는 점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영국 외에 다른 나라로 가는 학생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진학하는 국가가 조금씩 더 다양해지고 있다는 거죠. 이건 꽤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국가별 선호도 변화도 참 흥미롭네요. 그럼 실제 합격한 대학들 이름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볼 수 있을까요? 탑 텐에 사십 퍼센트 이상 갔다고 하니까 정말 궁금한데요?
네, 그럼요.
명단을 보면 정말 오, 입이 벌어질 정도예요. 예를 들면 그 런던 대학교 있잖아요. 유씨엘.
네, 유씨엘 유명하죠.
유씨엘에만 팔백구십칠 명이 진학했어요. 그리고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에도 이백사십삼 명이 갔고요.
와, 유씨엘 한 곳에만 거의 구백 명이요?
네. 미국 쪽으로는 컬럼비아 대학교에 백육 명, 아시아권에서는 싱가포르 국립대 엔유에스라고 하죠. 여기에 백삼 명, 호주 쪽도 만만치 않습니다. 시드니 대학교에 오백삼십칠 명, 멜버른 대학교에 육십오 명, 이렇게 각 지역 최상위권 대학에 정말 많이 갔어요.
유씨엘에 그렇게 많이 갔다는 건 혹시 특정 전공이나 분야에 좀 집중되는 경향이 있는 건 아닐까요?
음, 그럴 수도 있죠. 보고서에 전공별 상세 데이터까지는 없어서 단정하긴 어렵지만요. 유씨엘 같은 큰 종합대학에 많이 갔다는 건 뭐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 인기학과 쪽으로 선호도가 쏠렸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최상위권이라고 불리는 대학들 있잖아요. 옥스포드에 구 명, 케임브리지 이십삼 명, 스탠포드 한 명, 하버드 네 명. 이런 사례들도 꾸준히 나오고 있고요.
아, 옥스퍼드, 케임브리지, 하버드. 이름만 들어도 대단하네요.
그렇죠. 예술 분야도 마찬가지예요. 왕립예술원, 알씨에이라고 하죠. 여기에 열한 명, 런던 예술대학교 유에이엘에도 구 명, 이쪽 분야 최고 학교들로 진학한 거죠.
정말 대단한 성과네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XJTLU 졸업생들은 상당수가 계속 공부를 하고 특히 해외, 그것도 최상위권 명문대학원으로 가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 현상을 좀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봐야 할까요?
이건 뭐 XJTLU 졸업생들이 단순히 학위만 딴 게 아니라 국제무대에서 통하는 실질적인 학문 역량, 또 경쟁력을 갖췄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그만큼 이 대학의 교육 모델이나 어떤 국제적인 네트워크가 성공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이런 증거이기도 하고요. 이 젊고 유능한 인재들이 앞으로 각자 분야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확실히 개인의 역량뿐 아니라 대학의 경쟁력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기관으로 흩어져서 각자 전문성을 더 키워나갈 거잖아요, 이 졸업생들이. 그럼 이 인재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서로 어떤 네트워크를 만들고 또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 그리고 이들이 배우고 경험한 그 선진 지식이나 경험들이 그냥 개인의 성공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뭐랄까, 자신들이 온 국가나 혹은 더 넓게 봐서 이 글로벌 커뮤니티 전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런 걸 상상해 보는 것도 우리에게 참 흥미로운 질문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글로벌 인재 네트워크의 잠재력이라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오늘 심층 분석 정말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